코인 투자자분들 반갑습니다. 고래 트레이더입니다. 네, 십이월 이십일일 주말의 마지막 시간인데요. 매매 잘 되고 계신가요? 오늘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거래 대금이 굉장히 많이 줄어들어 있습니다. 어, 천억 이상의 거래 대금이 터뜨리는 게 엑스알피 리플 단 한 종목밖에 존재하지 않고 있는데요. 어, 그러는 와중에도 비토로 토큰 같은 경우에는 어, 삼십 퍼센트대 이런 상승을 좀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투자를 해가면서 어떤 채널의 영상을 보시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계좌는 상승 또는 하락 극명하게 갈릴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부분들은 리플에 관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리플 엑스알피 클래리티 법안이 일월달 시행할 때는 최대 수혜될 자산으로 급부상할 예정이다. 자, 일월 중으로 의회 표결이 확정이 되었다고 하죠. 바로 이 클래리티 법안이에요. 자, 이 부분은 엑스알피가 증권이 아닌 상품으로 확고하게 분류될 것으로 보고 있다라는 부분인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왜 리플의 긍정적인 영향이고, 그리고 그 정-, 긍정적인 영향들이 혹시라도 미리 선반영된 것은 아닌지, 그리고 혹시라도 이런 단어를 떠오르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또 혹시 립도속이냐 이런 말씀을 하는 분들 계실 건데요. 그래서 제가 이거 면밀하게 정확하게 분석을 해서 단순하게 기분 좋으라고 하는 얘기가 아닌 정확한 정보를 한번 얻어갈 수 있게끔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영상 하단에 좋아요 버튼 이렇게 딸깍하고 눌러주시고요. 영상 하단에 혹시 리플이라고, 네, 댓글창에다가 리플이라고 한번 적어보시겠어요? 어, 근데 나는 리플 별론데 라고 생각하는 분들은요, 맞아요. 그냥 상승이라고 적어주셔도 여러분의 계좌 나아질 겁니다. 그리고 제가 영상 중간에 좋은 종목 하나 또 추천 좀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리플을 싫어하는 분들은 상승 적어주셔서 그 종목도 한번 받아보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클래리티 법안을 좀 보자면, 자, 이 관할하는 게 어디로 넘어가는 거죠? 그죠? 자, 지금까지 미국의 증권거래위원회가 리플에 관해서 소송을 했었단 말이에요. 이천이십 년 십이월부터 오 년 동안의 소송을 끝내고 나서 이제는 모든 것들이 다 끝났다. 해방감에 결국 이티에프도 승인이 나오고 이티에프 돈들이 들어오고 있는 가운데, 자, 내년부터 일월달 의회 표결이 넘어가고 대통령 사인까지 최종적으로 나오게 된다면 이제는 그 관할은 상품선물거래위원회 씨에프티씨가 관할을 하게 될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한번 좀 이해를 하셔야 돼요. 자, 보시게 되면 미국은 이번 연도에 세 가지 법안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클래리티 법안, 그리고 씨비디씨에 대한 부분과 그리고 지니어스 법안에 대해서 총 세 가지를 이야기하게 되었는데, 자, 지니어스 법안은 여름에 모든 게 다 끝났죠. 자, 지니어스 법안으로서 혜택을 받아봤던 건 뭐예요? 바로 스테이블 코인이었습니다. 자, 스테이블 코인 하면 대표적으로 볼 수 있죠. 유에스디티, 자, 유에스디티 테더죠. 그리고 유에스 뭐예요? 유에스디씨 두 가지를 일단 대표적으로 볼 수 있었고요. 리플의 알엘유에스디도 여기에 해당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혜택을 받아보면서 많이 상승을 했던 게 뭐예요? 바로 이더리움이 상승을 했었죠. 어? 이더리움은 스테이블 코인이 아니잖아요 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은 잘못하고 계신 거예요. 자, 유에스디티 어디 전산망 쓰죠? 이더리움망 주로 쓰고 있어요. 유에스디씨요? 어디 쓰고 있어요? 이더리움망을 쓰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 알엘유에스디마저도 대부분의 칠십 퍼센트 정도는 이더리움망에서 발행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더리움이 요번에 여름 시즌, 가을 시즌까지 제대로 된 상승을 보여줬던 게 바로 그런 이유입니다. 자, 이더리움 같은 경우 이렇게 뭐 차트를 한번 좀 보여드리자면, 자, 일단은 펙트라 업그레이드가 오월 달에 진행이 되게 되었고, 여기서 staking 서비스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굉장히 엄청난 용량을 늘렸어요. 그렇게 되면서 이더리움은 결국엔 그 스테이블 코인 효과와 함께 몇 프로 올랐어요? 백육십이 퍼센트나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래서 미국의 국가적 정책에 의해서 보다 코인들은 상승을 하거나 또는 하락을 한다라는 걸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미국의 정책들을 보면서 투자를 해나가야, 그래야 여러분들이 성공가도를 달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일단은 씨비디씨에 대해서는 트럼프는 이거 실행하지 말자 그랬어요. 씨비디씨는 뭐냐면 중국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중앙은행에서 발행하는 디지털 화폐, 결국엔 뭐냐? 내가 현금을 쓰고 있는데 추적을 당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허용하지 않겠다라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겠죠? 그래서 이제 남은 거는 지니어스 법안 통과되었어요. 이거 금지, 남은 거 클래리티 법안이요. 결론은 이걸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돼요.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자, 리플이 보유한 엑스알피 자산 비중을 이십 퍼센트 미만으로 낮춰야 상품 요건에 부합한다. 자, 리플은 증권법 위반으로 인해서 소송을 당했고 최종적으로 소송이 끝나긴 했어요. 그렇다고 뭐 소송이 끝났다고 해서 폭발적인 흐름이 나왔느냐? 그것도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결론은 뭐예요? 일단은 이 리플이라는 게 상품의 요건에 들어가려면 클래리티 법안 통과되더라도 결국엔 이 상품 요건에 부합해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지금 이 에스크로 계정에서 리플이 보유하고 있는 게 엑스알피 토큰이 몇 개? 삼십사 퍼센트에 육박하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자, 이십 퍼센트와 삼십사 퍼센트 어떤 게 더 높아요? 보유하고 있는 게 더 많다라는 겁니다. 그럼 이 보유 비중을 줄이려면 어떻게 돼요? 자, 첫 번째 방안은 뭐다? 매도를 해야겠죠. 자, 그리고 두 번째 방안은 뭐예요? 소각하는 방향이 있어요. 그렇죠? 소각. 태워버린다는 거죠. 들고 있는 거를 내 이 엑스알피 토큰을 태워버릴 것이냐, 매도를 할 것이냐. 그런데 만약에 이걸 시장에다가 매도를 한다고 가정을 해보세요. 그러면 전체 물량의 십사 퍼센트예요. 그럼 몇 개예요? 천억 개 중에 십사 퍼센트. 딱 이십 퍼센트 완벽하게 맞춘다고 가정해봤을 때, 와, 백사십억 개예요. 백사십억 개. 백사십억 개가 시장에 풀려나온다? 그럼 이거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은 아, 이천이십육 년 막 이런 법률 통과돼 긍정적인 것만 보고 있어요. 아니죠. 부정적인 거 같이 봐야죠. 백사십억 개 물량이 풀려나오면 어떻게 돼요? 바로 답변 나왔죠. 시장 어떻게 되겠습니까? 결론은 소각을 해야지만 답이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매도세가 나온다, 이게 답 없어요. 그러면 클래리티 법안 나오더라도 얘는 혜택을 받아볼 수 없어요. 소각이 무조건 답이다. 소각. 근데 보유하고 있는 거 내 재산을 태울 것인가 과연, 저는 그게 의문점이 듭니다. 이거 한번 좀 지켜봐야 되겠죠. 자, 그래서 만약에 뭐 소각을 하고 최종적으로 그 법안들이 다 통과가 됐어. 그랬을 때 일단은 지금 관할은 미국의 증권거래위원회죠. 왜요? 리플은요, 타인에게 돈을 투자하고 공동기업에 결국에 투자해서 이익을 기대했고 제삼자의 노력으로 이익이 발생한다면 증권이다. 저는요, 솔직히 이 리플에 대해서 현재는 증권이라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예요. 왜 그러겠습니까? 자, 여러분들이 단순하게 한번 보세요. 자, 리플의 씨이오가 누구예요? 빵형이라고 불리우는 그 사람이 있죠. 브래드 갈링하우스예요. 브래드 갈링하우스인데 매일마다 나와서 트위터 같은 데 내용 올리고 뉴스 올리죠. 그러면서 뭐라고 했어요? 리플에 투자하십시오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브래드 갈링하우스를 보고 공동기업에 자, 타인에게 돈을 투자해. 이익을 기대하고 있잖아. 그리고 제삼자의 노력이잖아요. 브래드 갈링하우스예요. 너, 여러분들이 노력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노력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증권이라고 생각해요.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을 겁니다. 근데 그걸 딛고 일단 뭐 통과가 될 수도 있죠. 그럼 뭐 미국의 법안을 통과하는 사람들의 생각은 또 다를 수도 있으니까. 자, 그래서 그게 결국엔 상품으로 일단은 넘어간다고 가정해 봤을 때, 자, 비중을 이십 퍼센트까지 줄였어. 뭐 매도를 하든 또는 뭐 소각을 해서. 그래서 상품선물거래위원회로 왜 넘어가야 되느냐.
대표적으로 상품으로 볼 수 있는 건 금, 은, 원유, 곡물, 비트, 이더리움까지 여기 이렇게 해당이 돼요. 그래서 수익의 특정 개발자나 조직의 노력에 의해서 의존하지 않는다. 교환 가치가 있는 자산이냐 또는 소비를 할 수 있느냐. 그래서 비트코인 주고 뭘 사먹고 하잖아요. 옛날에 피자 사먹고 했잖아요. 십 년 전에. 비트코인 두 개 주고 뭐 피자 한 판 사먹고 그렇게 했었는데, 자, 결국엔 엑스알피 리플을 보유하고 있어요. 그 엑스알피 리플로 결제할 수 있는 게 있으면 괜찮아요. 그러면 상품으로 인정받겠다고요. 일단 일 차적으로. 근데 엑스알피 리플로 지금 우리나라에 뭐 있나요? 전 잘 모르겠어요. 해외에는 조금 뭐 한두 개 있는 걸로는 알고 있는데 좀 지켜봐야 되는 부분인 거고. 자, 결론은 왜 상품선물거래위원회로 이쪽으로 넘어가야 되느냐? 얘는요, 규제가 굉장히 약해요. 어, 그래서 뭐 잘못했어? 어, 그럼 이거 좀 시정해줘. 고치면 되겠네. 라고 순한 맛이에요. 근데 미국의 증권거래위원회는 윽박을 질러 막. 나쁜 놈이야 막. 이러네요. 얘는 그냥 막 갖다 뭐 잘못하잖아요? 소송 걸어요. 그런 게 미국의 증권거래위원회. 이거를 관할을 뭐다? 상품 쪽으로 바꿔보자. 이 상품 쪽으로만 들어가면은 리플은 근데 그때부터 그냥 탄탄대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좀 예상할 수 있는 부분은 과거의 패턴을 통해서 미래를 한번 좀 보자. 자, 이천십육 년, 십칠 년 넘어올 때 엑스알피 리플의 흐름 어떻습니까? 자, 여러분들 눈으로 직접 보세요. 복사해서 옆에다가 붙여넣기 해보세요. 차트 똑같죠? 자, 복사해서 옆에다가 붙여넣으세요. 차트 어떻습니까? 똑같지 않아요? 자, 상승 보이다가, 자, 상승 보이다가 하락을 보여줬어요. 다시 한번 상승 보여주죠. 자, 그리고 조정이 한번 나왔어요. 조정 나왔죠? 이제부터 남은 건 뭐냐? 뭐 말해 뭐합니까? 바로 이천이십오 년, 이십육 년 넘어가면서 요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 항상 그런 생각을 해요. 아, 이번 장 끝났어. 이번 장은 끝났어 라고 했더니만 지금까지 어땠어요? 팔고 나니까 막 급등을 하죠. 이것도 보세요. 이천십육 년, 십칠 년 넘어갈 때, 자, 그냥 설명이 무슨 필요에 있어. 그냥 그대로 똑같잖아요. 상승 보여주다가 횡보 보여. 조금 하락했어. 상승 보이다가 횡보 보여. 조금 하락했어요. 이거예요. 다음 그림 뭐예요? 그대로 붙여넣기 하면 되겠죠. 자, 여기도 보시라고요. 이천십육 년 딱 이 빗각선 있죠. 제가 좋아하는 바로 그 빗각선입니다. 어때요? 똑같죠? 이렇게 갈 거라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전체적인 대형 추세일 뿐인 거고 디테일하게 한번 풀어보자 이거예요. 자, 일봉.
일단은 하루 이틀치 차이로는 요걸로는 일단은 요 이평선 못 넘었어. 일단은 최소한 이천구백 원까지는 넘겨야 어? 상승 쪽으로 뭐다? 오십 퍼센트 이상으로 조금 볼 수 있다. 근데 현재 시점에서는 아직까지는 조금은 조금 아쉽다. 이런 부분들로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계속해서 풀어드리고 있는 게 뭐예요? 바로 요런 부분들이죠. 자, 밥코인 채널에서 뭐라 그랬어요? 아래쪽으로 노란선 빛과 꼽아주면 매수, 또는 반대로 갔을 때 또 한번 설명을 드렸죠. 한번 보세요. 또는 얘가 올라갈 수도 있잖아요. 올라가면 이거 뚫을 때 사지 마요. 눌러줄 거예요. 둘 중에 하나 안착하면 그때 매수 들어가시면 돼요. 네, 요렇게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엑스알피 리플 어떤 흐름을 보여주고 있느냐. 자, 쭉 시간이 흘러가게 됩니다. 자, 쭉 흘러서 현재 시점으로 한번 여기까지 왔어요. 자, 이걸 한 시간 봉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이야기 드릴 때가 여기였었죠. 자, 하락을 보여주면 여기서 매수하십시오. 올라가면 이때 사라? 아니죠. 눌러줄 때, 안착할 때 사라고 말씀드렸던 겁니다. 그런데 이게 생각보다 시세가 좀 약해. 지금 본절에서 아주 약간의 수익일 뿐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이 그냥 보유하거나 또는 내가 들고 있으면 보유해도 되지만 신규로 내가 좀 들어가고 싶다, 또는 플러스 물타기 하고 싶다. 물타기는 하지 마세요. 이거는 최악의 습관이에요. 물타기를 한다라는 건 내가 매수 타점을 잘못 잡았다라는 거야. 물론 이 물타기라는 게 가장 최저점을 잡으라는 이야기 아니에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판단이 잘못돼서는 잘라내고 다시 한 번 더 떨어졌을 때 그때 사라. 자, 신규 그러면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삼천 원 들고 있던 사천 원짜리 들고 있던 상관이 없어요. 그거는 아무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 뭐 내가 뭐 사천오백 원 들고 있다고 해서 본절이 바로 와? 아니냐. 그거는 리플의 가격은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그걸 기준점 절대 잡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매수한 단가는 절대 거기 매매할 때 집어넣지 마셔라. 이해되셨죠? 투자는 객관적으로. 자, 그러면 엑스알피 리플이 저는 하락을 보여주면 그때 매수하세요. 자, 그러면 현재 시점 대비해서 자, 요게 지금 당장 떨어진다고 가정을 해봤을 때는 몇 프로예요? 네, 일 점 삼 퍼센트. 요거 하락했을 때 매수를 한번 들어가는 거고, 근데 만약에 노란 선을 깰 수도 있잖아요. 깨지면 뭐다? 바로 손절 치시면 돼요. 손절해봐야 영 점 몇 프로밖에 안 되죠. 깨지면. 그러면 손절을 만약에 치고 내려가. 그러면 급락 나오면 노란 빗각선까지 갈 거예요.
크죠? 큽니다. 자, 보세요. 그래버리면 육 퍼센트 이상의 손실 구간이 나올 거예요. 육에서 칠 퍼센트 정도 더 떨어지면 또 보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어요? 그럼 요 구간 대비해서 여기까지 몇 프로 정도 차이 나냐? 약 오 퍼센트 정도 차이 날 거예요. 요런 라인들을 좀 생각하고 가시라. 근데 무지성으로 투자하는 사람들은 뭐예요? 어, 여기 들고 있다. 어, 매수했어. 머리에 생각이 없는 거예요. 어? 영상만 대충 보는 거예요. 그런 분들은 뭐예요? 야, 너 여기 사고 여기 사라며. 나 지금 손실 중인데. 아니요. 손절을 하고 다시 들어가라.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 바보 아니잖아요. 이렇게 투자하는 거 어렵지 않아요. 제가 이런 것들도 말씀을 드렸죠. 그러니까 보면 어제 오후 열 시 이십 분경에도 애니비코인 같은 거 급등을 해가지고 오십구 퍼센트 올라갈 때요. 십삼 점 이 퍼센트, 아, 십삼 점 이 원. 뭐라 그랬어요? 올청산 하셔라. 확실하게 얘기해 주는 거예요, 저는. 뭐 욕을 먹을 수도 있겠죠. 가장 최고점이 아니면. 자, 십삼 점 이 원에 매도 같은 거 나가게 되면 여러분들 어때요? 지금 얘네들 지금 십 점 구 원이요. 제가 말씀드렸던 거 여기요. 열 시 때 이런 구간에서 매도 사인을 내드린다는 거예요. 완벽하죠? 이거예요. 자, 보면 이런 종목들의 차트는 정석이에요. 완전 정석. 자, 상승 나올 때 양봉 나오고 거래량 터트려. 조정 나올 때 거래량 줄여. 뭐라 그랬어요? 파란선 받으면 매수해라. 자, 매수했죠? 자, 조정 나와. 거래량 줄여. 다시 한번 또 치고 올라가. 양봉 터졌어. 자, 조정 나왔단 말이에요. 조정 나왔어. 자, 파란선 일단 받았어. 요만큼 먹을 수도 있어요. 근데 내가 요만큼 먹다가 절반 팔았죠. 근데 이거 파란선 깨져. 그럼 뭐야? 손절 쳐야지. 근데 제가 이거 눌림목에서 버티라 그랬어요? 아니잖아요. 여기서 뭐야? 올청산하라고. 다시 들어가지 말라. 제가 그냥 주둥이만 떠드는 것 같아요. 증거자료 다 남아있어요. 왜? 조금 싸다고 또 들어가다 저 세상 갑니다. 욕심, 금물 딱 써놨죠. 욕심내지 마셔라. 조금 싸다 들어가면 질질 싸는 거예요. 마이너스 칠 퍼센트 나오잖아. 엉엉 우는 거지. 이거 조금 먹으려다가. 그죠? 물타기가 답이에요? 아니요. 그러다 물 먹는 거예요. 자, 이렇게 잡아드리고 있어요. 이거 여러분들 이거 다 원래 유료로 해야 돼. 근데 제가 무료로 퍼드리고 있잖아. 여러분 돈 일단 많이 벌어놓고 나중에 후원하시라고. 자, 함께 하실 분들. 자, 보면 영상 하단에 따봉 있습니다. 구독 전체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
무료 추천 링크 고정 댓글 남겨놨어요. 이 고정 댓글 링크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자, 링크로 신청하실 때 자, 여기서 실시간 소통방 입장, 연락받으실 번호와 제출 버튼까지 누르면 돼요. 이해되셨죠? 그리고 내가 또 대박코인 고래 채널에도 뭐라 그래요? 이거 어제 영상이잖아. 휴미디파이 막 사백육십 원까지 올라와 있어. 뭐라 그랬어요? 보세요. 휴미디파이 같은 거를 잡아드렸던 거고 지금은 들어가지 마세요. 네, 들어가지 말라. 휴미디파이 어때요? 사백육십 원짜리 휴미디파이 어떻게 됐어요? 자, 휴미디 볼게요. 삼백칠십오 원이죠. 매도 어디서 나갔어? 이거잖아요. 이미 여기서 차트 보이세요? 양봉, 음봉 두 번 나왔죠? 그리고 그 다음 봉에서 말씀드렸죠. 점심시간에. 자, 양봉, 음봉 나왔죠? 여기서 말씀드린 거예요. 점심때 다 시간 나오잖아요. 그죠? 이렇게 들어가지 마셔라. 경고하는 건 절대 들어가지 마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끔 오해하는 게 있어요. 저보고 무슨 조그만 알트코인만 추천한다는, 아니요. 제가 일 년 전에도요. 계엄령 있을 때 있죠. 십이월 삼일 날. 일 년 전이에요. 십이월 삼일 날 방송 라이브로 바로 올려드렸어요. 이때 일 분봉 딱 나오죠. 자, 구천만 원 찍고 반등 나올 때예요. 메시지 이미 여기서부터 나갔고 뭐라 그랬어요? 한번 보세요.
제가 매수의 기회이기 때문에 이거는 미친 듯이 다 들어가도 된다.
네, 매수의 기회다. 다 들어가도 된다. 일억 이천이에요. 영상 늦게 봤어도. 그죠? 근데 여러분들 겁먹었죠? 업비트가 뭐 접속이 안 돼요? 접속됐잖아요. 업비트 접속해서 보여드리는 거예요, 이거. 그죠? 비트코인이 어떤 흐름을 보여줬어요, 그때? 바로 반등 미친 듯이 올라왔잖아요. 십이월 삼일 날. 이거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들이 이런 판단 못해요. 보면은 여기죠. 다시 말아 올렸죠. 일억 삼천 그리고 일억 오천대까지. 근데 제가 뭐라 그랬어요? 일억 오천에서 올매도 나갔잖아요. 물론 조금 더 올라가긴 해서 일억 오천칠백까지. 비트도 이렇게 잡아드렸고 리플 마찬가지. 리플 제 영상 보셨던 분은 다 이해할 거예요. 리플 기억나세요? 자, 이공팔삼 여기에요. 칠십일 퍼센트 나왔잖아. 그 몇 시간 만에. 제가 미리 지정가로 걸어두시라. 물론 계엄령 제가 예언한 거 아니에요. 근데 뭐예요? 이런 로또 같은 거. 왜? 횡보 보이는, 보이는 라인은 반드시 한 번쯤은 찍어주고 갈 수밖에 없다. 이공팔삼 완벽하게 매수 잡았잖아요. 물론 매수 금액 천만 원 밑으로요. 이거밖에 매수 체결 안 됐어. 그럼 여러분들이 쫙 끌고 오죠. 자, 천만 원 투자해서 천칠백만 원 가는데 몇 시간 안 걸려. 이런 기회들이 또 저는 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물론 이런 부분들이 현 대통령이 아니라 다른 무언가로서 또 이벤트가 발생할 수 있겠죠. 그게 미국이 될지 우리나라가 될지 어느 나라가 될지도 몰라요.
단순하게 근데 여러분들 그런 것만 생각하고 있잖아요. 어, 리플 소송 끝나면 급등 나옵니다. 리플 항소 취하 때 얼마 나왔어요? 십이 퍼센트 상승이 다예요. 그리고 미국의 증권거래위원회 그 교차 항소 취하 합의했죠. 벌금 육십 퍼센트 깎아봤잖아요. 일 퍼센트 상승이 다예요. 이게 리플이에요. 왜? 비트코인의 이더리움의 흐름하고 똑같이 갈 뿐이는 거니까 너무 허무맹랑한 그런 뉴스 보지 마셔라. 저는요 확실하게 짚어드려요. 뭐예요? 자, 수익코인 이때 백이십 퍼센트 수익 마감하고 뭐라서 하라 그랬어요. 제가 작년 시월 삼십일 날 트럼프 대통령 당선되기 전에 리플 칠백 원, 도지 이백 원에 도지코인이요 육백 원 갔죠. 리플 사천 원 찍었죠. 지정가 매도하라. 십일월 삼일 날 이야기했던 거예요. 그리고 한 달 만에 딱 사천 원까지 사백육십구 퍼센트. 하, 이때 전화 미친 듯이 왔죠. 고맙다고 후원 어떻게 하면 되냐고. 그래서 그 영광들은요 함께하고 계셔야 그런 거 다 가져갈 수 있는 거예요. 다른 채널 그냥 구독 취소하세요. 제 채널만 보면 돼 솔직히. 안 그래요? 제가 영상에서 다 추천드려보고 있는 종목들 수익 꽉꽉 채워드리고 있잖아요. 고정 댓글로 링크로 신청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엑스알피 리플 요만큼 더 내려오면 그때 사세요. 올라가면요 내 거 아니야. 다른 거 또 드릴 거예요. 자, 이더리움 흐름도 똑같아요. 뭐 엑스알피 리플만 왜 까내리냐. 아, 헛소리 좀 하지 마. 그냥 이더리움도 똑같아. 횡보 보이고 있어. 비트코인도 마찬가지예요. 횡보 보이고 있잖아요. 그죠? 그런데 결론은 뭐예요? 비트코인의 흐름 보셔라. 녹색선 못 뚫었어. 뚫고 나서 팔만 구천 달러 되면 그때 봐요. 팔만 구천. 지금 아무것도 하지 마. 아무것도 안 하는 게 돈 버는 거예요. 돈 가만히 놔두면요, 업비트에서 일 년에 이 퍼센트짜리 이자 줘. 현금 갖고 있으면. 아세요? 수시 입출금이 가능한데 이 퍼센트짜리 이자를 준다고요. 업비트는. 빗썸도 그 정도 줘요. 가만히 놔둬요. 그냥 가만히. 기회 오면 확실하게 잡아드립니다. 그리고 신퓨처스 지금 수익 보고 계신 분들 축하드려요. 차트 위로 올려놨죠. 제가 뭐라 그랬어요? 눌러줄 때 그때 사셔라. 자, 신퓨처스 수익 보고 계신 분들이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몇 프로 수익 보고 있나. 이 어려운 시장에서 또 가뭄의 단비가 또 내렸습니다. 자, 신퓨처스 수익 보고 계신 분들 댓글창 남겨주시고요. 자, 장기 평선들 안 깨졌잖아요. 제가 말씀드렸죠. 요거 안 깨지면 조금은 고생하더라도 간다. 좀 시간 오래 걸려서 죄송하고요. 그래도 하루하고 스물한 시간 만에 이렇게 뭐 십팔 퍼센트 정도, 뭐 최대치 이십 퍼센트까지 수익 만들어 드렸네요. 물론 제가 여러 가지 추천드리면서 본절에 나가는 종목들도 있어요. 뭐 얘기 안 해요. 본절 나간 거 뭐 얘기해서 뭐 하겠습니까? 그죠? 그런데 결론적으로 그 모든 것들을 종목을 제가 얘기하는 거 다 들어가시면요, 수익 구간 전환되죠. 자, 그래서 신퓨처스를 내가 들고 있다. 파란 선 깨지면 손절. 자, 신퓨처스로 들어간 분들은 딱 알죠? 제가 이거 파란 선 몇 선이라고 얘기한지 알 거예요. 그럼 그 영상 찾아보세요. 몇 선인지 바로 알 거고요. 아, 처음 봐요? 그러면 고정 댓글 링크로 신청하세요. 네, 무료 추천 링크 있죠? 네, 신청하시면 다 알려드릴게요. 왜 안 알려줘? 왜 안 알려주겠어요? 선이 그때그때마다 시간마다 다른데 어떻게 알려줘? 오늘 다르고 내일 다르고, 오늘의 날씨 내일의 날씨, 오늘 비 왔다가 내일 눈 왔다가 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거를 오늘 비 옵니다, 내일도 비 와요, 이거 아니잖아요. 그때그때 맞춰서 세팅 값을 받아서 세팅하시면 돼요. 어려운 거 없죠? 자, 현재 시간 다섯 시 십삼 분 지나고 있고요. 오늘 여기까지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나머지 소통방 통해서 빨리 말씀드리면 신퓨처스도 그렇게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애니미코인 잘 잘랐죠? 지금 들어가 있는 사람들 없죠? 경고 나갔는데 휴미디파이도 마찬가지죠. 좋은 가격대들 매도 다 나갔어요. 자, 그리고 비트코인 횡보 보이고 있어요. 아무것도 하지마. 리플도 사지마 지금. 매도도 하지 마요. 저 나쁜 얘기도 좋은 얘기도 안 해요. 딱 중립이요. 좌파도 우파도 아니야. 지금 딱 중도예요. 왼쪽 오른쪽 가려고 하지 마요. 그냥 직진만 해요. 들고 있는 분들 갖고 계세요. 매도도 하지 말고 매수도 하지 말고 엑스알피 리플만큼은. 이해하셨죠? 아직 흐름 안 나왔어요. 여기까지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